콩콩.
둘, 셋.
알코올 프리.
아,
콩콩.
도착했다. 힘들다, 힘들어.
2022년 2월 22일.
그만 좀 꺼내. 뭐 하는데? 정리를 왜 기차에서 하는데? 그만하라고.
유튜버와 여행 온 기분이 어때요?
하루 종일 여행하는 거 감시받는 느낌 같아요.
다시 NG.
마스크만
내릴 준비됐나요?
오.
내릴 준비됐어요?
네네.
내릴 준비됐어요?
네. 경주다고 소리 질러야 돼, 그럼.
째. 하나, 둘, 셋. <laughs> 우와, 롤이당.
아, 우와, 야. 경주 되게 조용하네?
신경주역 처음이잖아.
아, 진짜? 난 저번에도 신경주역으로 왔어.
새로 생긴 역이야, 이거? 야, 진짜 크다, 이거.
따다다.
뭐 하는 거야? 어딜 찍고 있는 거야?
비켜봐.
근데 그냥 웃긴 거 맞을까? 근데 버스 혹시 저거야? 넷별. 버스 저거야?
우리의 버스. It's gone.
아, 너무 웃겨.
맥주 주세요. <laughs> 맨정신에 못 놀겠어요.
아, 너무 웃겨.
와, 예쁘다.
근데 예쁘다. 우와.
농협, 경주 농협, 농협은행.
농협.
농협은행.
우와.
우와.
농협은행.
아, 철불빵 맛있겠다.
왜 나 커피 먹고 싶은데?
테이크아웃에서 천천히 돌아다니면서 할까?
가자. 시간이 없으니까 우리가 너무 촉박하니까 <laughs> 그냥 어떻게 가도 좋을 것 같아.
어.
밝을 때도 어두울 때 둘 다 가야지.
어두워,
들어가 볼까? 그래, 들어가 보자. 지금 빛나 잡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우와.
발바닥, 아, 발바닥 그 와인.
그거 하자.
내 favorite.
겟. 겟.
모스카토 먹고 싶어?
모스카토 제일 맛있는데.
모스카토 안 먹고 싶은데?
아, 그래?
와인 먹고 난 모스카토 안 좋아해.
아, 진짜?
어.
헐, 그러면은.
응. 이거 제일 유명한 거 먹어볼까?
아, 이거 유명하대?
나름 한참 유명해서 2년 전에 구하기
아, 로제.
아, 진짜?
힘들어서 난리 쳤는데 그래도 요즘에 많이 들어와서
응, 그거 먹어보자.
로제도 무난하지 뭐.
이거 먹어봤었어.
이건 스파클링이고.
이거 먹어봤어. 응.
이거 먹어볼까?
내가 로제 좋아해. 저번에 조제 어쩜?
그러면은 저희 이걸로 주세요. 네.
짜자잔.
너 좋아하는 시원빵 이거 내일 먹자.
어? 맞아, 여기야. 경주 심한빵. 내일 먹을 거예요.
내일 먹자, 내일.
좋아. 아, 냄새 오졌다. 와, 저기 안에 치즈 들어있단 말이야. 서점? 좋은데?
나 여기 가봤어.
가봤다고? 그래, 좋아.
어떤 유혹에도 굴하지 않고 우린 가야 돼.
<laughs> 맞아, 빨리 가야 돼, 지금 시간. 어? 사진관? 흑백 사진관입니까, 여기?
내일 사진도 찍자.
좋아, 좋아.
말까지. 여기야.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야, 래프야, 너 거의 몇 년이래 지금?
황남고택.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 대문이 이렇게 생겼어. 바로 아무나 들어올 수 있게 생겼네?
와.
치즈를 봉투에 넣는 쇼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니야.
치즈를 두 개 살 걸 그랬나?
또 사가지고 오면 되지.
티라미수도 있잖아.
어. 티라미수
티라미수.
안 좋아하구나?
와인이랑 맛있겠다.
나 티라미수 안 좋아해.
나도 티라미수 안 좋아해.
그 유명하다 해서 산 거야?
맛있어서 산 거야. 너희랑 같이 먹으려고.
사놓고 왜 둘 다 고백해? <laughs>
난 좋아해, 괜찮아.
<laughs> 아, 그냥 우리가 함께 할 맛있다는데 커피도 못 먹었는데 그거라도 포장이 되나 물어본 거지.
아니, 케이크랑
보시면 저희 방이에요.
와인은 맛있으니까.
동체 1이고요.
여기야?
문 열게요.
밖에서 해도 너무 좋겠다. 우리의 유일한 도어락.
도어락.
안 보여.
Open the door.
Open the door.
근데 여기.
아, 우리도 신세대가 돼볼까? 두둥.
오.
아무것도 안 보여요.
프로 유튜버인데.
와.
우와, 우와. 우와.
와, 진짜. 야, 이런데 진짜.
진짜 할머니 온 것 같아.
나 이런 데 좋아해.
그니까 좋은데? 야, 사진을 보는 거랑 똑같다, 야. 아, 지금.
너무 좋아.
여기 마당이 너무 이쁘다.
아니, 랩도.
하나, 둘, 셋.
자, 이제 술 마시러 가볼까요?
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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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술! 알코올 프리! <laughs>
오늘 밤 준비되셨습니까?
Go go go. 다들 위 관리 하고 왔지?
갑자기 다른 세상 된 것 같아.
<laughs> 아니지? 안 된다지? 아, 진짜? 너무하네. 탈락.
너무 추워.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메뉴판 있다.
사람 많은 데보다 이런 데가 나.
제가 또 제육볶음 환장하는 거 알죠?
좋아요.
우리 아까 본 거네.
오뎅탕 좋아요. 오뎅탕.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냥. 여기.
공깃밥 되냐 물어봐도 돼?
우리 이제 여기밖에 없어.
좋아요. 좋아요.
안 돼, 언니. 이거 나 좋아.
이거 붙여서 여기다 올려.
우리 은밀하게 다음에 대화해.
좋아?
에헤.
다리 한 번씩 늦춰줘라.
이힝.
<laughs>
이팅.
물 주세요, 물.
찰스. 아, 귀여워.
아, 방금 그냥 너 장난치려고 그런 건데 왜 혼자 찔려서 왜 그러지? 그냥 먹지 말라고 한 건데.
아니, 아니, 난 너.
너 진짜 먹지 마. 8시까지 먹지 마.
너 내가 뭐.
<laughs>
야, 나 펜션 나오는 거 아니야?
별로 안 가려져.
이거 맵대. 별로 안 매워. 근데 너 맵찔이지?
나한테는.
그니까.
너 야채 먹은 거 아니야?
어.
야, 그럼 닭 못 먹겠다. 너무 매워.
다 매워. 근데 진짜 매워, 진짜.
야, 매워, 매워, 매워. 먹자, 먹자.
매운맛 한번 볼까?
야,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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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아싸, 입 털었다.
나 매운맛 좋아해.
<laughs>
뭐야, 밥을 먹어, 그냥.
아, 너 갑자기 화장 왜?
마스크 썼다 벗었으니까. 그래서. 근데 좋다. 나 너무 오랜만에 만나, 너희. 2년, 그때 2년 만에 만났지?
그러니까 언제가
그때 우리 1년 반?
응.
너희는 그래도 최근에 카페에 갔을 때
아, 그게 1년 만에 만난 거였어.
그게 1년 반이었어.
그게 1년 반 만에 만난 거였어. 그때 얘기했어.
응.
아, 깜짝이야. 1년 반 전이라고 한 줄 알았어. 그러니까
오히려 오면 감동인 거지.
우리가 뭐 그러냐? 그냥 진짜 이렇게 뭐 한 번씩 봐가지고 만났을 때 어색하지 않지.
아, 지금 금방 말투 무슨 꼰대 같았어. 우리가 뭐 그러냐?
야,
야, 인생이 뭐 있냐?
안 되겠다.
이렇게 가끔씩 한번 친구들끼리 보고.
이거 절대 편집 살려라.
야, 씨발, 우정이 뭐 있냐?
<laughs> 절대 살려.
야, 우정이 뭐 있냐고.
표정 찍어도 되나요?
우정 별거 아니야.
뭐, 아니, 각자 따라 먹어.
그래, 그래. 이거 너 거.
<laughs> 아, 무섭네.
아, 너 거 준 거야. 아니야.
그래, 그래. 아, 왜 저래?
이거 너 거.
진짜 하나 더 주네? 고맙다.
그러니까.
아,
입술 몇 개를 바르는 거야?
입술 두세 개 기본.
이상한데?
너무하네.
짜증나.
<laughs> 빛나 울어.
<laughs> 씨가 있었어. 근데 이게 6월달이잖아.
그러면은 그렇게 하자. 너는 그렇게 기억해. 우리는 그렇게 기억할게.
아닌데?
아니.
아, 진짜 나 100만 원 걸 수 있어. 아, 100만 원이 뭐, 씨발 500만 원 걸 수 있어. 너 내일 모레 월급이거든? 월급 걸 수 있어.
아니라고 빛나야. 제발. 뭐가 있었겠지. 잘 해봐.
약간 가위바위보 나 이거 약속해.
약속해. 10만 원 나 너한테 줄 수 있어. 근데 이거 내게 아니어도 너한테 줄 수 있어. 10만 원.
진짜 10만 원. 이번 내기 10만 원 성립했습니다. 알겠죠?
언젠데?
10만 원 내놔야 되는 사람은
씨발, 나 아니야? <laughs> 알고 보니 나일 것 같은데 또.
아니야, 확실해. 난 진짜 확실해. 왜 어떻게 자신?
<laughs> 내놔. <laughs> 10만 원 내놔.
진짜로? 맥날 아니라고?
맥날이 그 생일이야.
아, 잠깐만. 20년 5월이야? 아, 19년 나 계속 19년 5월 생각했어.
어쨌든 10만 원, 10만 원 내놓으십시오.
진짜 줄게. 야, 나 19년 5월이라 생각을 해가지고.
<laughs> 이겼습니다.
어때?
야!
어때?
아, 개빡쳐.
내가 분명히 말했지.
야, 나는.
빛나야, 그거 이거 요점은 그거야. 좀 사람 말을 그래도 생각해보고 아 그랬었나?
미안.
제발.
저 기대등등하네, 이게.
아니라고. 만나서 얘기하자는 거야.
야, 보냈어.
아빠가 인증.
보냈다고. 확인해, 씨. 가져.
잠깐만, 빛나야.
아.
자, 보시면 빛나는 자기 자신을 너무 미는 빛나는 저에게 10만 원을 보냈고요.
아, 나 지금 듣고 싶은 거 너무 많아. 뭐, 나만 모르는 거 많다고, 지금.
저는 받았고요. 내일 민진이랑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행복하게 지내려고 합니다. 내 옆에. 아, 씨발, 그만 일찍 갔던
하지 마.
왜?
거야.
왜? 근데 너네 오늘 하루가 기분 나빴어?
아니요. 나 너희?
나 너무 행복해서 그런 것도 잘 몰랐어.
너 그거 네가 그렇게 말하면 게 뭐가 돼? 너 진짜 인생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난 진짜 전혀 몰랐어. <laughs>
니 혼자 얼마나 잘했나 보자.
뭐야? 그래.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야, 너 들어가.
내가 먹을 거야.
우리 여기 둘 사진 찍을 거야.
인생 그렇게 살지 마.
나 들어가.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얘기라고. 아, 미안, 미안. 미안해?
그치?
요란한 거.
이거는 이건데?
어? 나 이거 요란한 거.
기다려봐. 잠깐만.
이거.
이거지? 얘잖아. <laughs>
아, 내 옷을 어떡해.
맘대로 마 이거 이슬풀 몇 병 먹었는데?
왜? 얼굴 존나 빨개?
아, 이거 박빛나 때문이야.
이거? 근데 나 이거 찍을래. 왜?
야, 근데 진짜 귀여워.
봐봐. 우리?
나.
아, 왜 저래? <laughs> 맞아?
장난. 나 근데 빛나 가만히 있어야 돼?
왜?
이거 찍고 싶어서.
어, 알았어.
아니, 너가 그 찍고 있는 걸 찍고 싶어.
아, 스토리 올려야겠다.
내가 올릴 거야. 우유 마시면 돼.
빨리 가야 돼. 아, 진짜 심각해, 지금.
우유 마시면 돼.
잠시만요.
야, 근데 이거 하나 안 게 되게 크다?
어, 아주 좋아.
<laughs>
가자. 뭐, 7초까지가 미치겠네.
뭔가 왜 그러는 거야?
너무 웃겨. 야, 샛별아. 야.
미쳤나봐.
문 안 닫아?
환기.
예.
야, 나도 옷 좀 걸래.
슈링백, 슈링백, 슈링, 슈링, 슈링.
빛나 그 스누피
너가 안 시끄럽다.
그거 알지?
야, 이렇게 붙여? <laughs>
그 말씀. 아, 뭐야, 이렇게 주는 거였어?
그런가 봐.
야, 이거 얼마였냐?
비쌌어?
나 이게 6,000원인 거야.
야, 팩을 돌립니다.
화내지 마, 화내지 마. 네가 어차피 산 거야.
야, 얘들아 조용히 해. 팩을 돌립니다. 팩을 돌립니다. 팩을 돌립니다.
시끄럽잖아, 그냥.
그 빛보다 사랑이 힙합. 야, 노래 잔잔하게 틀어놓자.
얘들아, 이거 타이머도 된다니까? 왜 우리 타이머를 하자.
왜 한 번도 안 해봤나?
어떻게 찍을까? 우리 뭘 배경으로 찍을까?
야, 누구 태연 노래 나온 거 아는 사람 너무 좋아. 태연 안 좋아하니?
어디 걸어?
여기 등을 배경.
누구 태연 안 좋아해?
이걸 배경으로? 여기에다가?
그래, 그럴 수 있지. 내가 태연 별로 안 좋아한다면 뭐 어쩔 수 없지.
비나야.
따봐.
나 근데 뭐 나한테 맡길 거야, 얘들아?
응.
나는 나한테 맡기고 싶지 않아.
뭐 때도 너 칭찬.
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나 한 번도 안 떠봤어, 근데. 그래서 내가 못하겠어, 성격.
그럼 내가 해볼까? 응?
해줘.
<laughs> 귀여워.
귀여워. 소리 들었어?
응. 푹 넣어서. 그래서 옛날에 수인은 한 번 는채로 그냥 먹어버렸대. 그 저기 코르크막에 아예 들어가 버렸대.
아예 넣어버린 채.
그래서 그냥 먹었대, 그대로.
맛있겠다. 그래도 맛있잖아.
근데 나무는 좋지 않지만 그냥 먹었지.
이거 하나가 부서졌는데 이거 부서지는 거 맞아?
벌써 부서졌어?
금방 산 거 아니야?
원래 5,000원짜리 오프너인데.
아, 근데 오프너가 되게 심플하게 생겼다.
근데 이 오프너 원래 많이 쓰잖아.
나 있는 건 졸라 두꺼워. 마트에서 산 거라서.
완전?
편의점에 산 거는 진짜 개 싸가지고 실패한 거야. 그래서 마트 가서 샀거든. 야,
내가 한 거 아니야?
아니,
<laughs>
뭐야?
이러면 우리 못 먹어.
이거부터 이상하다고 했지 내가 이거 지금.
잠깐만.
어떡하자고.
나 몰라. 나 진짜 모르는데 이거.
뭐야 여기.
줘봐. 아예 박힌 거야? 응.
<laughs> 너 표정이 너무 되게 진짜 세상 이런 표정이었어.
야, 편의점. 그만, 민진아. 덕분에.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근데 그거 알아?
오히려 진짜 근데 이렇게 잡아서 할 수밖에 없어, 방법이.
우린 대박 이러잖아.
야, 잠깐만, 너가 여기다 껴서 이거 창에다 하면 좀 큰일 날 것 같아.
야, 우리는 대박.
될 것 같은데?
우리는 대박 이렇게 말하잖아.
응.
요새 애들은 박박 이런데, 박박.
저 찍어줘야 돼.
말이 돼? 박박이라고 한대. 정말 이해할 수 없어.
박밥이 중요하지 않아.
아니, 사장님한테 말할게.
비나, 옆에서 응원해줘.
너 말해 그럼.
치어리딩 해줘.
화이팅!
일어서서 해줘. 일어서서 해줘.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이거 알지? 골든벨. 골든벨 그거 골든.
응, 가보자. 아니, 올려, 올려.
반대로 해야겠다.
올려야 돼. 엄마, 우리 오늘 와인 먹을 수 있죠?
내려.
네.
엄마, 어제도 못 먹었는데 오늘 먹을 수 있죠?
엄마가 해줄게.
와, 된다, 된다, 된다.
다시 잡아야 돼.
됐다, 올라왔다.
오케이.
야, 좆됐다. 그냥 떼고 먹자, 그냥. <laughs> 그냥 너도 먹자, 얘들아. 이거 이렇게 못해? 줘봐. 아니, 안 돼, 민진아.
야, 너 교정 두 번 해서 안 돼.
맞아. 야, 야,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정신 차려.
이거를, 아니, 이거 이렇게 잡아봐. 콜 것 같기도. 야.
좀 빠진 것 같지 않아?
너도 두 번 하게?
좀 두 빠진 것 같지 않아?
나 못.
우리 같은 사람 있지?
근데 뭐라도 있어, 도구가.
둘 다 겠네. 그니까. 방향도 다시 잡아. 자꾸 들어야 돼.
돌려. 하나님 아버지, 제발. 아니. 씨. 씨발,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많이 나왔어, 많이 나왔어. 많이 나왔어. 안 돼, 안 돼, 안 돼. 많이 나왔어. 간다, 간다. 나. 야, 다 나왔어, 다 나왔어. 보여줘, 보여줘. 빨리 부둥켜 안아. 야, 고생했다.
수고했어. 수고. 어딨어?
소리가 세상 시원해. 야, 백년 누구 변비 들어간 것 같아. 야, 보여줘. 야, 예뻐라 이거.
같이 찍어줘?
아니, 이제 보여줘. 더 놀라.
야, 진짜 우리 잘하다. 진짜.
사랑니 같은 새끼.
야, 존나 매복 사랑이야, 매복 사랑.
짠! 짠해줘.
야, 이 야무진 손 잡아줘라.